자, 필수 이제 4번 볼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교점을 지나는 거 어떻게 한다고요? 교점을 지나는 거? 뭐 붙여라? 한쪽에? K 붙여라. K. 자, 그러면 아, 근데 얘는 직선이네요. 원이 아니네. 미안, 쏘리. 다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었으면 K를 넣어서 뭐 더하는 건데, 직선은 무조건 뭐 하면 된다? 그냥 빼면 된다. 그냥. 여기서 얘 빼봐. 그냥. 얘에서 얘 빼면은 4x가 되고요. 마이너스 3y가 되지. 좌변이. 이거는 그러면 4에서 9 빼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죠. 끝이네요. 이쁘게 뭐 넘겨서 는0으로 써도 되고 이렇게만 써도 되고 상관없어. 그치? 이쁘게 써볼까? 는0으로. 그럼 4x에 마이너스 3y에 플러스 5가 0이다. 이렇게 되겠지. 되죠? 자, 그 다음 2번. 2번이 문제야. 2번. 두 원의 공통현의 길이. 공통현이 뭐야? 일단 원을 그려볼게요. 원을. 자, 두 원이 하나가 이렇게 있다고 하고 하나는 그냥 이만큼 있다고 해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자, 원의 교점이 생겼잖아. 그러면 어디? 여기랑 여기가 생겼지. 그거를 이은 거. 현은 두 점을 이은 게 현이잖아, 원에서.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하면 이으면 이 밑에 있는 원에서도 현이 나오고 위에 있는 원에서도 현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두 개가 더 공통으로 원에 다 있다, 현이. 그래서 공통현인 거야, 공통현. 그럼 여기서 이거는 어떻게 찾으면 되냐? 이게 문제지, 그치? 자, 그러면 그림이 지금 너무 지름처럼 보이니까 조금 옮겨볼게, 얘들아. 얘는 이렇게. 자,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여기가 공통현이야, 지금. 그럼 나는 중심을 서로 찍어볼게. 중심이 하나가 여기 있을 거고요. 중심이 하나가 여기 있을 거야. 맞지? 이거는 중요한 성질인데 기억해봐, 얘들아. 원에서 공통현 이렇게 딱 하잖아? 얘를 이어보잖아? 그럼 뭐 된다? 무조건 수직이다. 오케이? 무조건 수직이다. 무조건. 그거 증명은 다음 시간에 해줄게요. 나중에 해줄게. 자, 공통현의 길이니까 얘를 구하는 거야. 얘를 어떻게 구해야 돼요? 얘는 수직이면서 여기가 2등분이 된다고. 중요한 성질이. 그럼 우린 길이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야. 하나만. 됐죠? 어떻게 구해야 돼? 이 여기 길이는 구할 줄 알지. 여기 길이. 여기 길이는 뭐예요? 얘가 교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이 얘라며. 1번을 구한 이유가 얘야. 얘가 요거예요. 그러면 이 중심 구하거나 이 중심을 구해서 뭐 하면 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하면 되겠지. 맞아요? 그럼 나는 얘를 중심이 구하기가 좀 더 쉽잖아. 몇 콤마 몇인데? 0, 0이잖아. 나는 그거를 그냥 0, 0 여기라고 해볼게. 여기라고 해볼게. 자, 그러면 여기에 반지름 얘가 몇이에요? 지금 4니까 여기는 2란 소리지.
맞아? 그럼 우리는 지금 내가 뭐 구할 거냐면 요 길이 이거 하나 있지? 이거 요거 요거 초록색 잘 보이나요? 초록색? 그 길이 하나를 D라고 할 거야 나는. 아, 아니네요. 미안, 쏘리. 거기가 아니고 여기 구할 거야. 여기. 요거. 여기를 D라고 할게요. D를 구할 거야. 어떻게 구하면 돼? 점과 직선 사이에 거리 있으면 되겠지. 직선이 얘니까 0,0에서까지 거리를 써보자고. 자, 그럼 D는 몇 분의 16, 9 제곱해서, 뭐야, 제곱해서 16이랑 9니까 25잖아. 루트 씌워봤자 5죠. 그거 분의 0,0이면 얘는 0, 0 들어가서 없어지고 절대값 5가 되니까 얘는 1이란 말이야. 그럼 얘가 길이가 몇이다? 1이다. 자, 그러면 아까 얘기했죠. 얘는 직각이니까 무슨 정리가 성립한다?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한다. 그럼 2대 1대 여기는 뭐겠니 얘들아? 요만큼 루트 3이죠. 피타고라스 써도 나오고, 그지? 그럼 이만큼이 루트 3이면 여기도 뭐다? 이만큼도 루트 3이다. 그럼 공통현의 길이는 루트 3이 두 개니까 답이 2루트 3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